안녕하십니까, 작심하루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이십사일 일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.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! 오늘은 아침 시간에 나와서 그런지 이 햇살이 정말 강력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찬 공기가 음, 완전 나쁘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. 요번에 기안팔사님께서 뉴욕 마라톤 완주하는 프로그램을 보셨습니까? 아, 저는 진짜 그걸 영상을 보는데 와, 힘들었겠구나. 어, 복통에 구토에 정말 몸 컨디션이 최악인 상황에서도 완주하는 모습에 정말 감동을 받았습니다. 특히 그 태극기를 딱 매달고 완주할 때 모습은 나도 꼭 한 번은 저렇게 해보고 싶다 라는 감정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
마라톤은 축제이면서 한계를 시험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. 축제는 삼십 킬로미터까지인 것 같고 경험상 십이 킬로미터는 내 한계와 싸우는 구간이라 생각합니다. 각자만의 드라마가 있고 본인만의 레이스가 있다는 말이 정말 공감이 되었고, 무엇보다 전 세계 사람들과 같이 완주하는 모습이 내가 힘들어도 도와주는 모습들과 곁들여져서 대회에서만 볼 수 있는 장면이라 더 뭉클하고 감동이 있지 않나 생각했습니다. 마지막 완주할 땐 그 기분을 저도 알기에 눈물 흘리면서 감동적으로 본 것 같습니다. 무엇보다 기록보단 기억이 중요하기 때문에 좋은 경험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이상 소소하게 느낀 뉴욕 마라톤 영상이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마침 그거 딱 보고 아, 나도 대회에 나가고 싶다 라는 느낌을 딱 받았는데 마침 여의도에서 하는 시즌 마감 레이스 추가 접수를 받더라고요. 그래서 저랑 제 동생이랑 이번에 하프를 신청해서 십이월 십사일에 나가기로 됐습니다.
동생은 일단 스케줄을 좀 더 봐야겠지만 확정되면 둘이 같이 나가서 즐겁게 마라톤 대회를 즐겨볼까 합니다. 그날 만날 수 있는 분들은 만나서 우리 반갑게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running을 마쳤습니다. 아, 일요일 아침 햇살이 너무 좋네요. 이제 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딱 마시면 행복한 일요일을 맞이하는 것 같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만나요. 안녕. 아, 좋다.